뭔데요? 뭔데요? 왜, 왜, 왜? 진짜 끝이에요?
아, 물이 너무 짜.
다 내려갔어. 아,
어, 영팔아! 야, 영팔아! 아유, 영팔이.
아, 머리 괜찮았어. 아,
앵구야, 옹구, 옹구. 옹구.
아, 겨우 올려, 겨우 넘겨서 좀 괜찮게 만들어놨는데.
옹구, 옹구.
괜찮아, 진짜. 이미지 혼자 바뀌었어.
어, 옹구야. 아, 오랜만이다, 옹구야.
야, 우리 누구 한 명이 안 왔나?
와, 파인애플 주스.
옹성우 작가님.
옹구, 식혜, 옹구.
어, 뭐해? 빨리 오실게요.
야, 우리 왕이야.
뭐야, 뭐야, 왜가, 내거 왜가, 가지마, 가지마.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가지마, 가지마.
어?
가지마.
민현이 형.
Come on! Come on!
아, 더워. 아이고. 민현 할머니에게 하고 싶은 말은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어?
방귀 낀 거 아니야?
황민현 위험하다, 황민현.
야, 황민현 또, 황민현 탈락이야.
맥주를 이 하이트 엑스트라 콜드 맥주를 마시면 더 시원하지 않을까.
음. 저는 어, 가끔씩 그 노래 연습이 굉장히 잘 되는 날이 있어요. 네, 그런 날 연습이 끝나고 집에 가서 맥주, 이 하이트 맥주를 마시면 뭔가 모르게 다음 날 보컬 실력이 굉장히 늘었을 것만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날이 있어요.
네.
정말요.
정말 멋있어요.
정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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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